오늘 며칠이죠? 7일이요. 아, 5월 7일. 멀리 일산하고 저 순천 쪽에서 오신 분들과 지금 낚시를 갑니다. 현재 시간은 3시 15분 정도 됐습니다. 자, 한번 출발해 보죠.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갑시다. Let's go!
잡으시면 되겠네.
형님은 저 방파제 내려드리고 우리가 가서 그냥 형님은 뭡니까 그 뱅에 한 마리 한번 잡아보세요, 혹시나.
뱅에 혹시 올지 모르니까.
예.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전갱이를 잡아서 지금 시간이 3시 반 다 됐으니까요.
좌회전?
좌회전 하세요. 그러면 오늘 맛있는 회를 먹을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좌회전해서 바로 저로 내려가면.
방파제에서 낚시를 합니다. 여긴 수산마을 방파제입니다. 고촌 방파제. 자, 잡고 있으세요. 갔다 올게요. 세 분이 오셨는데 오늘 한 분은 고촌 방파제 내려드리고 이제 다른 분들은 지금 저쪽 전갱이 잡으러 여차 방파제로 지금 출발했습니다.
Let's go!
오늘 목표는 10마리입니다.
다 죽었어.
기차 타고 남원에 떨어졌네요.
남원.
아, 그 다음에 남원에서 여기까지, 남원에서 여기까지는 시간 얼마 걸렸어요? 2시간?
2시간 반?
2시간 반. 아이고, 순천, 남원, 뭐 이쪽으로 2시간 반. 그 드라이브 하는 기분으로 오면은 그렇게 멀다고 느끼진 않죠. 이거 뭐 일하러 간다 하면 상당히 먼 거리인데, 그죠?
쭉 가요?
예, 쭉 직진해서 계속 가야 됩니다. 여기가 학동 몽돌 해수욕장입니다. 거제도에서 가장 유명한 해수욕장이죠.
갔는데
아, 거제도는 처음이시네. 예.
좋네요.
거제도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저 산을 잠시만 보십시오. 저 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저.
난 운전해야 되니까.
우리 집에서 저거 딱 보면 사람 얼굴이에요. 펜션에서 보면은 저녁 때 보면요, 노을 질 때 보면 사람이 누워 있습니다. 거제도 이 해안도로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전체적으로 꽃도 많이 펴 있고요. 이렇게 쫙 피면은 무척 아름다운데 아직 수국이 피질 않았습니다. 6월달 돼야 수국이 핍니다. 여기가 이제 여차라는 마을입니다.
야, 참.
여기가 여차 또 몽돌 해수욕장이에요. 여차 방파제에는 여직 사람들이 많습니다. 5시가 다 돼버렸습니다. 아이고, 이제 뭐 몇 마리 잡아보겠습니다. 너무 빨랐네. 아이고.
저는 잡고기가 걸렸습니다, 지금.
고기가
저는 이런 거를. 그래서 이거, 요건 제 거고요. <laughs> 아니다. 걸렸나? 왜 이러노?
걸린 것 같습니다. 걸렸다, 걸렸다.
잠깐만 계세요. 감지 마세요, 감지 마세요. 됐어요, 됐어요. 잠깐만, 됐어요. 저는 배에 걸려 있고. <laughs> 예, 잠깐만요. 요거 담으세요.
아니, 좋은 자리 담아.
잠깐만요. 제 바늘 좀 끊겠습니다. 제 거 끊고요. 잠깐만요. 그 지금 홈통 안쪽이요. 어떻게 보면 더 잘 잡혀요. 수온이 그쪽이 조금 더 따시거든요. 요렇게 두죠. 거기 탁 튀어나가 봅니다.
아, 그래요?
예, 짬뽀해 뿝니다. 한 마리니까 아마 두 마리는 날아가 봅니다. 금방 한 마리.
여기 치고 나가보면 돼.
안 보이죠, 제 거? 요 앞에 있습니다, 여기.
내가 홈통 안에 있는가 봐요.
아니요, 저 테트라 저 앞에요. 저 찌 보고 던지세요, 찌 보고. 예? 찌를 보고 던지세요. 그럼 저희가 크로스로 잡아서 관계없습니다. 던지세요. 잠깐 제가 땡길게요, 살짝. 줄을 놔주세요. 제가 지금, 아하, 저 스토퍼에 걸려서 안 나가는구나. 아, 내 이거 참 큰일이네. 아휴. 아, 한 다섯 마리 더 잡아야 되는데 시간이 없네. 저쪽에 봐. 저 홈통에 잡는다는 것은 고기가 안쪽으로 들어갔다는 얘기거든. 예?
어제 저 자리에
그러니까 저게 이제 홈통에 고기가 들어갔다는 얘기라. 이게 바깥쪽이 안, 수온이 이쪽이 높다. 그러니까 그걸 보고 안쪽으로 던지면 저 끄트머리 댈 수 있으면은 멀리 던져, 멀리. 아이고, 시간 다 됐네, 이제. 큰일 났네. 에휴, 갈 시간 됐네. 빨리 잡아야 되네, 이제, 지금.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하, 7시도 안 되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아휴. 그거만 던지면 입질입니다.
아, 이거 진작 찌를 바꿨어. 아,
왜요?
찌를 바꿔. 이게 자동이 없는 거라서 자동 있는 걸 바꿨더니.
아, 같은 호수에? 예. 응. 아이고, 참. 마음은 급하고, 시간은 다 돼가고 먹을 사람 입은 있고 마리수는 안 되고 큰일이네. <laughs> 오늘은 한 10마리 정도 잡고 철수하고 있습니다. 내일 뱅에를 잡기 위해서 오늘은 조기 철수. 올 때 뭐 4시 넘어서 낚시를 시작한 것 같았는데 지금 시간이 좀 됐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6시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오늘 잠시 가서 멀리 일산, 순천 쪽에 남원 쪽 이렇게 오신 분들하고 지금 잠시 가서 잡아왔습니다. 전갱이 씨알이 좀 작아졌습니다. 이제 끝물, 마지막 끝물 같습니다. 이제 전갱이 잡을 날도 다 돼가는 것 같네요. 내일은 오신 손님들과 이제 뱅에 잡으러 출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걸로 회를 맛있게 먹고 내일 뱅에를 잡으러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새우젓하고 아까는
오늘 이렇게 맛있게 회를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
밀김치도 맛있어요.
이렇게 오늘 1일차 오늘 저 멀리 일산에서 오시고 남원 이렇게 뭐 순천 그쪽에서 오셨는데 1일차 오늘 이렇게 회를 맛있게 드시고 있습니다.
남원.
내일은 이제 뱅에돔을 잡으러 이제 출조할 겁니다. 내일을 기대해 주세요.
건배!
건배! 오늘은 예감이 좋습니다. 오늘은 수온이 14도를 지금 가리키고 있습니다. 야외를 한 가보는 겁니다.
있습니다. 화면 터치 시
자, 고인물 낚시터로 오늘 놀러를 한번 가는 거예요.
주차 모드로 전환합니다.
오늘 예감이 좋습니다. 오늘은 뱅에돔을 잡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수온이 보니까 아침에 14도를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14도. 14도 같으면 뱅에가 활성도가 지금 높아질 날씨인 것 같습니다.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온도가 오늘 14도라는 것은 수온 14도는 최근 들어서 가장 높은 수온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뱅에돔을 잡으러 제 놀이터에 한번 가봅니다.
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
기대해 주세요. 수산 방파제 한 분 이제 낚시 하라고 이렇게 모셔다 놓고 세팅 해 놓고 저희들은 이제 저 멀리 제 놀이터에 갑니다. 수산 방파제에 오늘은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 평일이다 보니까 여유가 있네요. 이쪽으로 조심하세요. 오라이, 됐습니다.
오른쪽이요?
신촌마트에서 이제 사서, 예,
어디 이리 가요, 이리 가요.
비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오른쪽으로요. 예. 먹을 걸 사고 이제 갑니다. 오늘 5월 8일, 5월 8일이면 어버이날이죠.
쉬어.
그 어버이날 행사 하시고 오신 거예요, 근데?
어제 미리
야, 미리 하셨네. 저도 그 쉬는 날 미리 했습니다. 아, 이거 용돈도 좀 받고 이렇게 사위하고 며느리하고 이렇게 이제 막 또 용돈 주길래 용돈
딸내미가 용돈을 보내주네요.
일찍 끝나셨네.
좀 받고. <laughs>
사위며느리 다 있으시 뭐.
예, 저는 사위도 있고 며느리도 있습니다.
똘똘하게 컸네.
예, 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요, 그죠? 야, 화창한 날입니다.
낚시하기 고기 잡기 좋은 날이구만.
예, 고기 잡기 좋은 날입니다. 자, 됐습니다. 오늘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 스톱 됐습니다. 자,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군부대예요. 이쪽으로 오세요. 오늘 수온이 높은데 아무도 안 왔어요. 그래서 제가 현재 한 7시 반 넘었지요. 8시 다 돼가죠. 자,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세요. 자, 환영합니다. 들어오십시오. 자,
눈이 있어요.
조심해서 살려라. 미끄러집니다. 를 잡아서 맛있게 회를 드시고 오늘은 이제 뱅에돔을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 뱅에돔 몇 마리 잡을 거예요? 10마리. 좋습니다. 오늘 10마리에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뱅에돔 잡을 때 25cm 이하는 방생입니다. 예, 예. 25cm 이상 되는 것만 잡는 거예요. 아, 기대 크게 갖고 가야지 또 희망을 갖고 열심히 해보는 거죠. 그동안 전갱이 낚시만 쭉 하다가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뱅에 낚시를 이제 갑니다. 그동안 전갱이를 많이 잡았어요. 물론 이제 뱅에 잡으러도 왔었는데 뱅에는 이제 낱마리 이렇게 한두 마리 밖에 못 잡아서 그 영상 보내기도 좀 사실 그렇고 해서 그동안 뱅에 잡는 모습은 잘 보여드리지 못했습니다. 그 오늘은 이제 전적으로 뱅에돔을 이제 잡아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심히 내려오세요. 햇볕도 짱짱하고 낚시하기 진짜 좋은 날입니다. 아, 오늘은 최근 들어 가장 좋은 날씨 같습니다. 아, 내일은 또 비가 온다는 소식이 좀 있던데 오늘 뱅에돔을 멋지게 잡아 보겠습니다. 어이구, 조심해서 오세요.
집에서 출발할 때 14도를 찍었는데 현재 13.8도. 기온하고 수온하고 이렇게 비슷한 이 상황에서는 고기가 잘 잡힙니다. 기상보다 수온이 더 높은 날은 고기가 더 잘 잡힙니다. 제가 그동안 경험적으로 낚시를 했을 때 그런 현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수온과 기온의 차이, 이거를 잘 극복하면서 고기를 잡으면 됩니다. 아침에는 14도가 찍혀 있더만 지금은 13.8도. 자, 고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낮에 되면 14도 올라가지 않을까 한번 예상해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지나 또 빵가루 또 너무 질까 싶어서 항상 저는 요만큼 두고서 나중에 다시 뿌립니다. 잘 섞어서 일단 주변 청소를 한 5분 정도 하고 이렇게 낚시를 하면은 냄새도 좋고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오래된 그 낚시하고 가신 분들의 그 밑밥 찌꺼기들을 깨끗하게 정리 좀 하면 냄새도 안 나고 모기도 안 끓고 모기도 대체할 겸 청소를 이렇게 몇 바가지 떠가지고 싹 씻으면 깨끗합니다.
얼음 거지는
미역이 대부분 많이 이제 없어졌네요. 미역이 많이 없어지고 뿌리만 좀 남아 있고, 이제 지금부터 이제 자리돔들이 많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리돔들이 많네요. 오늘은 그 뱅에를 잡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걸로 현재 예상됩니다. 지금 꽃가루가 물에 이렇게 이제 떨어져서 바닷물이 이제 약간 송화가루에 지금 뭐 물속이 조금 잘 안 보이는 경향이 있는데, 물 밑엔 지금 뱅에돔은 안 보이지만은 자리돔들이 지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조만간 기다리면은 고기들이 올 것 같습니다. 자리돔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 이제 자리돔들의 활성도를 보면서 제가 이제 고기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간 그 송화가루 때문에 조금 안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물속에 지금 자리돔들이 지금 보이는 것만 해도 한 좋게 200마리는 되는 것 같습니다. 200마리. 좀 있으면 500마리까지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뱅에돔들이 거기 뭐가 있는가 싶어서 오겠지요.
현재 시간 10시입니다. 10시인데 자리돔은 많이 형성됐는데 아직까지 뱅에 입질은 한 번도 못 받았습니다. 지금 1시간 반 넘게 낚시를 했는데 아예 입질이 없었습니다.
아니, 금방 움찔했는데?
예, 그거 잡아요.
몇 개 까먹었어.
예, 한 번도 못 받았습니다. 오늘 뱅에와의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뱅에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꽤 많은데 뱅에는 안 보입니다. 아직 시간이 안 됐는지 현재 3시간째 꽝입니다. 잡았다. 왔어, 왔어. 아이, 아이. 뭐 하나 입질이 들어왔다. 금방. 잠깐만 있어 보시죠. 이제 자리돔 한 마리에 볼락 3마리. 좋아요. 야, 요걸로 오늘 점심을 먹고 낚시를 해야 되겠습니다. 들물 시작 시간에 지금 14.1도, 수온이 조금 더 올라가 있네요. 이제 들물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12시 40분 정도 됩니다. 한 3시간 넘게 지금 한 마리도 못 잡고 있습니다. 오늘 잡을 때까지 철수는 없습니다. 요즘 날씨가 기상이 이변이 있습니다. 뭐 학꽁치 떼거리가 이렇게 지나가노. 감성돔이 떠서 무네. 뭐 이 감성돔 같은데. 이 감성돔 그 순놈이고 이 암놈 같은, 이게 암놈 순놈인가 본데. 아이고. 아, 두 마리 잡았어요. 뱅에돔도 잡히고.
두 마리 좀, 아, 이가 뱅어돔이.
어? 하나는 뱅에, 하나는 감성돔. 이거.
두 개야, 두 마리. 뱅어돔, 감성돔. 야.
근데 이거 저 터져요. 저는 이제 1.25줄이거든요. 자, 가만히 있어. 위로 일단 띄워서 물을 먹여야 돼요. 잠시. 물을 좀 먹여서. 알겠어요. 물을 먹여서. 아, 물만 먹이면 돼요. 물만, 공기만 먹이면. 자, 내려가서서요. 이거 들고 있어 봐요. 요거 딱 요렇게 들고 있어야 돼요. 뱅에는 잡고. 참네, 희한하네, 희한해. 그래서 이제 고기가 잡혔는데, 참 고인물은 맨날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감성돔하고 뱅에돔이 동시에 잡히는 이런 일이 있습니다. 아유, 편하게 많은데 뱅에돔이 오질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곳에 뱅에돔의 활성도가 없네요. 오늘은 뱅에돔 한 마리, 뭐 손맛 즐기는 감성돔이 한 마리 잡혔고, 나머지 잡고기 좀 잡아서 그냥 횟거리만 좀 준비했습니다. 오늘 뱅에돔 좀 많이 잡을 줄 알고 왔는데 뱅에돔 조과가 그리 좋지 않네요. 이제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놀러 왔다가 장장 9시간 정도, 지금 현재 6시가 넘었으니까 한 9시간 넘게 낚시를 했는데 거진 뭐 10시간 가까이 다 돼가네요. 뱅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오늘 완전히 고인물도 손을 들어야 될 판입니다. 아, 수온이 14도까지 찍힌다고 좋다고 했는데 아직까지도 안 잡히네요. 이곳엔 아직까지 뱅에돔이 낱마리만 왔습니다. 오늘도 고인물 낚시는 이렇게 놀다가 철수합니다. 수고했습니다.